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5년 11월 10일 선고된 56년생 여자 케이스입니다. 만 59세였죠. 그 당시에. 살아온 내력, 최근 주거 이력을 보시면 2005년부터 현재까지 쭉 무상거주했습니다. 주로 채무자 이모 주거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아들 보증금 600에 월 60만원. 채무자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가정주부였고요. 보험설계사로 이제 부정기적인 수입은 중간중간에 좀 있었습니다. 지급불능 시기는 2009년 12월입니다. 남편이 2005년부터 2008년까지 3년간 퇴직한 직원들 상대로 퀵서비스 사업을 시작하였으나 오토바이 기사들이 잠적, 사고 처리, 직원 인건비 등 여러 가지 어떤 운영비 증가로 집을 담보로 사채까지 쓰면서 운영하였으나 채무자도 신용카드와 대출을 통해 도와줬으나 사업 실패로 1억 원의 채무를 감당할 수 없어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부모 있고요. 남편, 아들들은 다 30살 넘었습니다. 채무는 1억 2,600입니다. 이 보험 해약 환급금이 대략 얼마인가요? 한 500 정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 외에 뭐 특이한 재산은 없고요. 보험 총 해약 환급이 528만 원인데 여기서 집행 압류금지 제한액 150을 빼면 378만 원이죠. 뭐 그 당시 지금도 그렇지만 이 소액으로 이 정도는 이제 환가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현재 채무자 명의 재산은 보험 해약 환급금 528만 원이 존재하고 함께 면책 신청한 배우자는 재산이 아예 없습니다. 아들 명의로 2013년 신형 차량이 존재하나 아들은 2012년부터 현재까지 주식회사에 근무하면서 연 2,700에서 3,400 정도의 소득이 존재하고 일부 금원은 대출을 받았으므로 아들 고유재산이 명백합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면책이 된 사안입니다. 감사합니다.